예수님께서 설교를 하실 때 케루소로 복음을 전하는 설교를 하시고 디다스케로 이미 주님을 믿고 나온 사람들을 훈육하고 양육하고 교육하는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병고침의 일도 많이 하셨지만 거의 주님이 이 복음 전하는 일과 또 제자들을 가르치는 사역을 많이 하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하나님의 천국 시민으로서 십계명의 말씀을 계속 듣고 있는데 이 십계명의 말씀은 하나님의 백성을 상대로, 물론 천하 만민이 다 이 말씀을 지켜야 되겠지만 특별히 하나님의 백성을 상대로 주신 말씀이어서 우리는 이 시간에 또 지난주에 이어서 오늘은 거짓 증거하지 말라 이 말씀을 듣고 천국 시민다운 은혜로운 신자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권면합니다. 어떤 사람을 두고 우리가 착하다고 할 때 참 그 사람 착하다, 그럴 때는 그 사람이 거짓말을 하지 않고 정직하다는 뜻이고, 정말 그 사람 나쁘다, 그럴 때는 그 사람이 교활하게 거짓말을 하고 진실하지 못하다는 이런 의미로 대부분 우리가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구 계명은 위증에 대한 금지 규정이고, 하나님이 진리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진리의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들에게 진실한 삶을 요구하고 계십니다. 거짓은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 말씀에도 잘 나와 있듯이 거짓의 아비는 마귀고 또 거짓의 아비를 따르는 자들이 거짓말을 일삼는 것입니다. 거짓 증거라고 하는 히브리어에 보면은 에드 샤케르라고 했는데, 이 에드 샤케르는 에드는 다시 말하다, 증거하다, 증언하다. 그리고 이 샤케르는 거짓말하다, 나쁘게 행하다. 그러니까 말로만 하는 나쁜 행위가 아니라 몸으로도 하는, 행동으로도 하는 것도 포함이 되어 있다는 사실입니다. 잠언 십구 장 오 절 말씀에 보시면 거짓 증인은 이제 여러분 벌을 면치 못하리라. 거짓말하는 자들은 그가 피하지 못하리라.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거짓말하는 자들, 거짓 증인들이 얼마나 하나님 앞에 혼나야 될지를 미리 짐작을 해야 되겠습니다. 참말과 거짓말에 대한 구분도 되지만 사실과 비사실, 진실과 비진실에 대한 규정도 되지만 그 이상의 말로만 한 것 그 이상의 광범위한 하나님의 시행 지침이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하달되어 있습니다. 중상모략하지 말아라. 중상모략을 당하는 사람은 얼마나 마음이 슬프겠느냐. 험담하고 비방하지 말아라. 그의 마음은 찢어진다. 안 한 말을 했다고 우기지 말아라. 말을 해놓고 안 했다고 억지 부리지 말아라. 그냥 둬도 될 것을 고자질을 해가지고 풍파를 일으키지 말아라. 잘 지내고 있는데 두 사람이 서로 의좋게 사이좋게 사랑하며 잘 지내고 있는데 그걸 보지 못해서 중간에 끼어서 이 사람에게 이 말하고 저 사람에게 저 말해서 이간질 붙이고 두 사람 갈라놓지 말아라. 그리고 말로 하는 범죄 중에 가장 나쁜 범죄가 악담과 저주입니다. 악담은 절대 하지 말아야 됩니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답게 살아야 되는데 악담하는 거, 그리고 이 저주하는 것은 시편 백구 편 십칠 절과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에 보시면 이거는 거짓말보다 더 나쁘고 중상모략은 비교도 안 되고 저주하는 건 정말 그 사람을 죽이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그런데 이 시편 백구 편 십칠 절에 보시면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복이 그를 멀리 떠나갔다. 너무 저주를 좋아하는 사람은 저주를 한 대상이 받을 만한 자격이 없으면 그 저주가 다 자기에게 돌아온다 이것입니다. 반대로 우리가 어떤 사람을 축복했을 때 그 사람이 복받을 자격이 안 된다면 그 복이 다 나에게로 돌아오는데, 아, 축복하기를 좋아하면은 정말 횡재 만나는 수가 있겠고 진짜 대박 터지는 수가 있겠어요. 혹시 우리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다가 잘못 저주하면 그 저주가 그에게 임하지 않고 내게 돌아오면 이거는 보통 일이 아닙니다. 정말 무서운 일입니다. 항상 우리는 축복하기를 좋아하고 저주는 입에 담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신에 대한 인간의 태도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것은 악하다. 그러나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이라고 하는 것은 더욱 악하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단자들이 얼마나 나쁜 일을 하고 있는지, 또 이교도들이 얼마나 어마어마 잘못하고 있는지, 하나님은 야훼 하나님 한 분뿐이신데 이렇게 귀신, 잡신, 미신, 사신이 많아서 일본에 하나님이 팔백만 마리가 있고 인도에 삼천만 마리가 있다는 사실을 들으면 깜짝 놀라고, 제주도에 뱀을 하나님으로 모시고 중국에 삼백 근이 넘는 돼지를 하나님으로 모시고 그 모든 인도의 소들이 팔자에 없는 하나님 이 대접을 받고 있으니 이게 얼마나 잘못된 일입니까? 불신자는 하나님이 없다고 하거나 하나님을 믿지 않는 불신자는 하나님께 돌아올 기회가 있고 하나님을 믿을 수 있는 여지가 남아있지만 이단에 들어가면 거의 죽을 때까지 잘 빠져나오지도 않고, 또 여러분 개종도 한다고 하지만 한 번 종교를 잘못 선택하면 그 사람은 끝까지 그 종교에서 죽기가 십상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모른다고 말하는 것은 악하지만 하나님이 아닌 것을 하나님이라고 말하는 것은 더 악하다 이것입니다. 신사숙녀로 꽉 차 있는 영국 사람들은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실상이 없이 꾸며대는 말보다는 차라리 졸렬한 행동이 더 낫다. 행동으로 잘못하는 것도 못됐지만 실상이 없이 꾸며대는 이런 일들은 더 나쁜 것입니다. 신명기 십구 장 십육 절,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 우리가 이 말씀을 보십시오. 위증하는 자, 거짓말을 하면은 재판장에게 자세히 조사를 하라 했습니다. 위증자의 거짓이 또 이 모함이 판명이 되면은 그가 형제에게 행하려고 꾀한 그대로 그에게 행해서 너희 중에서 악을 제하라. 여하튼 남에게 거짓말 이 모함해서 위증해서 그 사람에게 벌 주려고 했던 사람은 그 벌을 다 자기가 받아야 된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말씀은 이십 절에 또 있습니다. 신명기 십구 장 이십 절에 보시면 그리하면 그 남은 자들이 듣고 두려워하여 다시는 그런 악의, 악을 너희 중에서 행하지 아니하리라. 다시는 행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그리스도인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자답게 위증하지 않고 거짓말하지 않고 거짓 증거하지 않고 항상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은혜로운 삶을 살아가는 신앙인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이 부 예배 참석하신 그리스도인들 여러분, 억울한 일 많이 당하셨지요? 비방 많이 받으셨지요? 오해도 많이 받았지요? 소외는 얼마나 많이 당하셨습니까? 무시당하고 불이익당하고 사람들의 거짓 증거 때문에 내 인격에 침해를 받고 또 내 스타일도 구겨지는 일이 얼마나 많았습니까? 이 일을 입장을 바꿔서 한번 생각해 봅시다. 자, 자공이 공자에게 물었습니다. 제자가 스승에게 묻는 것입니다. 선생님, 제가 평생 동안에 실천할 한마디, 요약된 한마디 말이 있습니까? 제자야, 그 말이 있다. 그러면서 사서오경을 총 집대성하고 망라해서 엑기스로 로열 젤리로 뽑아서 한 줄로 뽑은 게 바로 기소불욕 물시어인. 너가 하기 싫은 일은 남에게도 시키지 말아라. 너가 당하기 싫은 일은 너도 남에게 해코지하지 말아라. 그 뜻입니다. 오늘 우리는 사람은 누구나 비슷하다고 생각합니다. 자기가 하기 싫은 것은 타인에게 그도 역시 싫어한다는 사실. 그래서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자. 우리 한번 입장을 바꿔놓고 생각해보자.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소불욕 물 그리고 시어인, 이게 여덟 자가 기소불욕 물시어인 대야 내가 싫은 일은 남에게 하지 말아라 이 뜻인데, 이걸 똑같은 단어지만 앞으로 붙여서 기소불욕 물 그 다음에 시어인 세자를 뒤로 빼면은 무슨 뜻이 되느냐? 자기는 싫은 일은 절대 안 하면서 남에게만 그걸 떠맡긴다. 또 자기는 남이 흉보는 거, 남이 모함하는 거, 불이익 당하는 거, 억울함 당하는 거, 피해보는 거 전혀 싫어하면서 이걸 전부 남에게 다 자기가 지금 중과 이걸 시키고 있다는 뜻입니다. 거짓말도 거짓 증거도 내가 싫으면 남에게도 안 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난주 같으면 여러분이 도둑을 맞으셨다면 얼마나 허망하십니까? 우리가 구제는 십만 원도 하고 오십만 원도 하고 백만 원도 하지만 도둑을 맞는 것은 만 원짜리 하나만 잃어도 기분이 안 좋아요. 왜냐? 불법 침입자가 우리 집에 들어왔다가 갔다는 거. 그리고 이거는 정말 불쾌하고, 도둑이 들어오면 만 원만 가져갑니까? 있는 가락지 다 가져가고, 돌반지도 다 가져가고, 또 여러분 부모님 해준 것도 다 가져가고, 돈도 다 털어가고, 귀중품 같은 거 다 집어가지요. 그런데 이 도둑이 자기 집에 도둑을 맞았다 생각해 보셔요. 어머, 도둑집에도 도둑이 들어오네. 여러분, 하나님을 믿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입장을 바꿔보세요. 정말 우리가 남에게 물건 훔치러 가서 물건 훔쳐오면 짧은 시간에 삼십 분에 뭐 예를 들어서 삼천만 원을 훔쳤다. 이게 일확천금하는 것 같지만 한번 걸리면 저 구로동 칼빈 강도 사건, 이종대 문도석 법창야화에 나오는 이런 사람도 걸리는데 지가 안 걸리겠어요? 삼천만 원 이거 훔쳐와가지고 걸리면 이제 있는 거 다 뺏기고, 그리고 감옥 가서 일 년만 살면 여러분 이 돈을 그동안에 더 벌 수 있는 돈을 다 못 벌고 고생하고, 그러니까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은 훔치는 사람보다 더 잘 살 수 있다는 말이 그래서 나온 것입니다. 절대로 우리는 남을 여러분 해치면 안 됩니다. 남을 괴롭히면 안 됩니다. 절대로 남에게 불이익 주면 안 됩니다. 오늘 말씀 가운데 내 이웃의 인격을 존중하라. 지난번에 우리는 오 계명에서 이 창조 질서를 따라서 부모 공경하는 것이 하나님 계명과 사람 계명의 이 분수령이 되고 중간이 되어 있는데, 육, 육 계명에 가면 이웃의 생명 존중하라. 칠 계명에 가면 이웃의 정조를 존중하라. 팔 계명에 가면은 이웃의 재산을 존중하라. 그리고 오늘 구 계명에 오면은 이웃의 인격을 존중하라. 십 계명에 가면 이웃의 행복을 존중하라. 이게 하나님이 당신의 백성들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 오늘 이 계명의 참뜻은 눈에 보이는 모든 사람들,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을 이웃으로 대해주라. 왕에서 거린까지 동등한 인격체로 신실하게 대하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 말씀도 우리가 봉독했지만 우리는 비단 거짓말뿐만이 아니라 은혜로운 말을 사용해서 모든 듣는 사람들에게 유익을 주고 선한 생활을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 오늘 말씀의 중요한 요지는 본인에게 불리하더라도 진실을 말하고 정직하게 증언해라. 이웃에게 유익하다면 상대방에게 알리지 말 것도 말씀합니다. 사실이고 진실이라 해도 그 말은 안 해도 될 말이면은 그 말은 하지 말라는 뜻입니다. 이건 사실이지 않아. 이건 진실이지 않아. 이건 해야 되지 않아. 그러지는 말라는 뜻이고, 여러분이 알고 있어도 모르는 것처럼 할 수도 있고, 분명히 사실임에도 불구하고 그 상대방에게 피해를 입히거나 상처를 준다면 알리지 않는 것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지혜로운 삶인 것입니다. 타인의 명의로 행동하거나 위장하는 것도 금하고 있습니다. 행동도 금하지만 마음으로 위장하고 속임수를 쓰는 것도 금하고 있습니다. 비록 증언이라도 옳은 증언이라고 해도 악의 목적으로 사용하지 말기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비진실한 인상이나 행동이나 언어 사용을 금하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바다에 봅시다. 꽃씨를 뿌린 자는 꽃밭에서 살고, 가시를 뿌린 자는 가시밭에 산다. 이게 미국의 십육 대 대통령, 세상에서 예수님 다음으로 존경받는다는 아브라함 링컨이 남긴 명언입니다. 꽃씨를 우리는 충분히 뿌려서 일생을 꽃밭에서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가시를 뿌리면 다른 사람에게 가시밭에 살라고 나는 뿌렸지만 내가 그 가시밭에 살게 되는 것입니다. 아라비아인들이 정말 우리 이 가슴에 남는 유명한 이 명언을 남겼습니다. 우리가 거짓말을 하는 것은 상대방의 입에 먹으라고 주는 이 뼈다귀인데, 그 뼈다귀가 상대방의 입에 먹히는 것이 아니라 내 목으로 걸리게 된다. 거짓말을 하는 것은 상대방에게 불이익을 주기 위해서, 나에게 유익을 얻기 위해서 하는 행실인지 모르지만 사실은 부메랑처럼 돌아와서 그 거짓말이 내 목에 걸린다는 사실을 생각하면 얼마나 우리가 거짓말을 조심하고 거짓 증언을 하지 않아야 되겠습니까? 중상모략하는 사람들, 그리고 여러분 이 악담을 하고 저주하는 사람들의 침을 이 추출을 해가지고 조사를 해보니까 이게 독약보다도 더 무서운 독소가 들어있었습니다. 굉장히 무섭습니다.
영국의 국회의사당 이 주변에 나무를 여러 개를 심어놓고 나무마다 이름표를 붙이기를 베드로 나무, 요한 나무, 야고보 나무, 유다 나무 다 붙였잖아요. 그런데 하원, 상원, 그리고 이 영국에는 또 국민들도 이 팔레멘 국회의사당을 자유롭게 출입할 수 있으니까 오며 가며 사람들이 베드로 나무 착해요. 정말 훌륭해요. 훌륭한 수제자예요. 안드레 귀여워요. 요한 사랑의 사도예요. 다 축복을 해주고 다 여러분 이렇게 해주니까 나무들이 예쁘게 잘 자라나는데, 가룟 유다 나무만 보면 이 배신자, 예수님 팔아먹은 나무 저주받아라. 이 가룟 유다 나무는 늘 말라가지고 이 나무가 죽게 되니까 에라 모르겠다. 이번에는 베드로 나무에다가 가룟 유다라고 이름표만 바꿔보자. 그래 놓으니까 또 사람들이 오며 가며 지나가다가 이번에는 베드로 나무인지 모르고 이름표만 보고 가룟 유다 나무라고 생각하고 또 막 계속 저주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나무도 또 말라가고, 우리는 이 농업진흥청에서나 그리고 여러 이 임상실험 여러 가지 또한 여러분 많은 실험들을 통해서 얼마나 사람의 말이 중요한 영향력을 끼치는지, 선한 말을 하고 좋은 말하고 축복하면은 다 잘 자라나고 그 이 화초들이나 꽃들이나 이것들이 이렇게 탐스럽고 싱그러운데 저주하고 욕하고 악담하면은 다 빼빼 말라서 죽어가는 이 모습을 보십시오. 말도 못하는 이 식물들도 이러하고 동물들도 이러하는데, 고구마를 심고 감자를 심어놓고 어느 일항에는 축복해주고 어느 일항에는 저주하니까 나중에 이 열매, 그 뿌리 열매들을 캐냈을 때 보면은 저주한 것들은 다 짝짝 갈라지고 비틀어졌는데 축복한 것들은 탐스럽게 열려 있었다고. 이거는 교회 목사가 하는 소리가 아니라 농업진흥청의 이 연구원들이 하는 이야기입니다. 하물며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지음받고 만물의 영장으로 지음받은 사람을 상대로 우리가 악담하고 저주한다면 옳지 않습니다. 가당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지난번에 이노크 아덴이라고 하는 책을 통해서 이 이노크 아덴이 이십 년 동안 바다에 나갔다가 이 풍랑을 만나서 표류하고 무인도에서 이십 년을 살다가 다시 자기 땅으로 돌아왔을 때 애니는 어려서부터 사랑하던 내 애인이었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가기 전에 이 여인이 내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필립은 늘 내게 주먹질 얻어맞고 항상 나에게 지던 소년이었습니다. 그런데 신문도 밝히지 않고 어찌 어찌하여 겨우 당도해서 밤에, 사람들 보지 않는 밤에 그 집에 불빛이 새어나오는 것을 보고 그 집에 살고 있는 행복한 모습을 보고 그 집을 해치지 아니했습니다. 그리고 자기의 발길을 돌렸습니다. 사랑하는 사람은 괴롭히지 않는 거야. 문서를 위조하거나 이 공문서나 사문서나 문서를 위조하는 것을 성경은 금하고 있습니다. 과장하는 거, 침소봉대하는 거, 작은 것을 너무 크게 부풀려서 이렇게 여러분 하는 것도 다 옳지 않습니다. 우리는 청문회라든지 법원에서 증인이 나와서 재판석에서 이 판사가 물을 때 거짓말로 증언하는 거, 이거 성경이 금하고 있습니다. 헛된 풍문을 터뜨려서 모든 사람에게 고통을 주는 거, 서로 간에 이간질 비겁하게 말해야 되는데 침묵하는 거, 이것도 역시 용기 없는 하나님의 사람으로서는 피해야 될 행동인 것입니다. 배신의 말, 허물 드러내기, 남을 이해하지 않고 오해하기. 자, 이해는 이십 분만 가면은 만날 수 있는데 오해는 오십 분이나 가야 그를 만날 수 있습니다. 이해가 쉽지 오해가 쉽겠어요? 모든 사람들을 우리는 이해하며 살고 오해하지 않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백오십 그램도 되지 않는 우리의 이 작은 혀, 이 혀를 통해서 나오는 우리의 쏟아지는 무수한 말들, 우리 입과 우리 말과 우리 혀의 경건을 유지하는 그리스도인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입술에 할례를 받고 혀에 침례를 받아서 다시 한번 에베소 사 장 이십구 절 말씀이 우리 삶의 헌장처럼 그리고 삶의 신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해가